다시 한번 시작! 이제 잘 시간이에요. 꿈샘 어린이집 아이들 이제 잘 시간이에요. 세드릭은 온몸이 새빨간 용이에요. 그런데 이제껏 한 번도 잠을 잔 적이 없어요. 세드릭은 못 말리는 장난꾸러기예요. 모두가 잠든 밤에 쿵쾅거리며 시끄럽게 울어요. 성 밖에 사는 부끄럼쟁이 아기 도깨비들에게 못된 장난을 걸어서 괴롭히기도 하고요. 배가 고플 땐 공주를 붙잡아 파이로 만들어요. 오? 파이를 굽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면 토스트로 만들기도 해요. 오! 날이 저물면 세드릭은 크게 소리칩니다. 내일 또 해야지. 또 읽어줘! 시작! 세드릭은 온몸이 새빨간 용이에요. 그런데 이제껏 한 번도 잠을 잔 적이 없어요. 장난꾸러기 세드릭은 모두가 자야 할 한밤중에 쿵쾅대며 돌아다니다가 갑자기 밖으로 뛰쳐나가요. 부끄럼쟁이 아기 도깨비들에게 괴롭혀서 미안하다고 사과하려고요. 그런데 배가 고픈가 봐요. 파이를 가져가서 아기 도깨비들하고 나눠 먹네요. 세드릭은 휴 하고 한숨을 내쉰 뒤 탑으로 돌아가 크게 소리칩니다. 내일 또 해야지. 또 읽어줘. 시작. 세드릭은 슬슬 졸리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만 자야지 하면서 침대에 누웠지요. 세드릭은 친구가 된 공주에게 잘 자라고 인사했어요. 아기 도깨비들은 파이를 먹으며 즐거워했고 달빛도 환하게 빛났지요. 나는 이제 책을 덮고 말해요. 내일 또 해야지. 또 읽어줘, 또 읽어줘. 두 번 시작. 또 읽어줘, 또 읽어줘. 아. 세드릭은 더 이상 새빨간 용이 아니에요. 세드릭은 용 너무 졸려서, 아우 졸려 졸려 졸려서 그만 잠을 아이고, 아이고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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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읽어줘! 시작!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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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읽어줘! 또 읽어달라고! 펑! 아이고, 선생님, 선생님! 그냥, 그냥, 여기 보세요. 여기, 여기 탔어, 탔어요. 손 만져봐요. 뜨겁게 될 것 같은데? 아유, 여기 만져보세요. 아이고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뜨거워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여기 불났어, 불났어. 우와. 또 읽어달라고! 시작! 이것 보세요. 탄 거.
누구 탄 거예요?
어우, 책이 탔어. 불이 나와가지고. 막지 마시오. 화재 비상구. 어휴, 선생님, 여기 불 탄 거 봐요. 여기 탄 거. 자, 끝! 시작! 끝! 또 읽어줘! 또 읽어줘!